환자와 보호자를 위한 원내 감염 예방법 안내.
올바른 손위생과 기침 예절, 개인 보호구 사용은 병원 내 감염으로부터 자신과 타인을 지키기 위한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올바른 손위생. 사람의 손은 각종 유해 세균에 가장 많이 노출되어 있으며 자신의 입이나 눈, 코를 통해 병균을 감염시킬 뿐 아니라 손으로 만진 물건이나 음식을 통해 다른 사람에게도 병을 옮깁니다. 환자와 접촉하기 전과 후, 상처를 만지기 전과 후, 환자의 분비물이나 배설물에 접촉한 후, 오염되거나 오염이 의심되는 물건에 접촉한 후에는 반드시 손위생을 시행해야 합니다.
비누나 알코올 손소독제를 이용하여 바, 등, 깍, 가, 엄, 톱의 육 단계 방법으로 손위생하세요.
바, 손바닥과 손바닥을 문지릅니다. 등, 손바닥과 손등을 문지릅니다. 깍, 손깍지를 끼고 문지릅니다. 가, 손가락을 마주잡고 문지릅니다. 엄, 엄지손가락을 문지릅니다. 톱, 손톱 밑을 문지릅니다. 올바른 기침 예절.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는 수많은 병균이 배출되는데 이것은 초속 이백 미터 이상의 속도로 평균 이 미터에서 최대 육 미터까지 주변을 오염시킬 수 있으며 손으로 입을 가린 경우에는 손을 심하게 오염시킵니다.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는 휴지나 손수건으로 입과 코를 가려주시고 휴지나 손수건이 없는 경우에는 옷 소매로 가리고 하세요. 사용한 휴지는 곧바로 쓰레기통에 버리시고 기침이나 재채기 후에는 반드시 손 위생을 시행해야 합니다. 기침이 계속되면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마스크를 쓸 때는 밀착 클립을 눌러 얼굴 표면에 맞추시고 코와 입이 완전히 덮이도록 합니다. 올바른 개인 보호구 사용 방법. 병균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주는 보호구는 바르게 입고 벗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개인 보호구 입기. 개인 보호구 입기는 손위생, 가운, 마스크, 장갑의 순서로 진행합니다.
손위생. 비누나 알코올 손소독제를 이용하여 육 단계 방법으로 손위생합니다.
가운 착용. 가운을 잘 펴서 입은 다음 옷이나 신체가 노출되지 않도록 끈으로 묶어줍니다. 마스크 착용. 밀착 클립을 눌러 얼굴 표면에 맞추시고 코와 입이 완전히 덮이도록 착용합니다. 장갑 착용. 옷이나 피부가 노출되지 않게 가운 소매가 완전히 덮이도록 착용합니다. 개인 보호구 벗기. 개인 보호구 벗기는 장갑, 가운, 마스크, 손위생의 순서로 진행합니다. 장갑 벗기. 장갑의 표면은 오염된 상태이므로 바깥면이 피부에 닿지 않게 뒤집어서 벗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장갑을 낀 손으로 반대쪽 장갑의 바깥면을 잡고 뒤집어 벗은 뒤에 장갑을 벗은 손으로 반대쪽 장갑의 안쪽을 잡고 뒤집어 벗은 다음 폐기물 통에 버립니다. 가운 벗기. 가운의 표면 또한 오염된 상태이므로 바깥면이 피부에 닿지 않게 뒤집어서 벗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뒤쪽의 끈을 풀고 목과 어깨를 뺀 다음 오염된 바깥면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뒤집어 말면서 벗습니다. 마스크 벗기. 마스크의 앞면은 오염된 상태이므로 마스크 앞쪽을 잡아서는 안 되며 머리끈을 잡고 벗은 다음 끈만 잡고 버려야 합니다.
손위생. 끝으로 비누나 알코올 손소독제를 이용하여 육 단계 방법으로 손위생합니다.
지금까지 환자와 보호자를 위한 원내 감염 예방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